할렐루야. 2월 28일, 2월 마지막 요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오늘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 새벽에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가주 휄로쉽 교회 가운데 하나님 부흥을 허락하시고 부흥이 일어날 때 항상 함께했던 것이 회개의 역사인데 부흥과 회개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매주 드려지는 주일 예배, 금요 예배, 토요 새벽 예배 가운데 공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큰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사기 사역 담임 목사님을 세우신 김성계 담임 목사님의 특별히 많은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영적 리더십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특별히 한 가지 더 기도 제목은 내일 수술 예정이 되어 있는 우리 구본철 집사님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그 수술이 잘 끝날 수 있도록 우리 그 네 가지 정도를 놓고 함께 이 새벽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새벽에 불러주시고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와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새벽에 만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며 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남가주 휄로쉽 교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몸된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정말 이 교회 가운데 참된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참된 회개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교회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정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드려지는 많은 예배들이 있습니다. 주일 1, 2부 예배, 금요 예배, 토요 새벽 예배, 매일 새벽마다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귀한 예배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세우신 우리 김성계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더욱더 강건함과 능력과 힘과 지혜를 더하셔서 정말 교회 일을 해나갈 때 많은 일들이 있고 결정해 나갈 많은 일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 지혜와 능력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가는 귀한 목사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목회협력위원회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집사님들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고 지혜와 힘과 능력을 주시고 한마음 한뜻 되어서 정말 주님의 그 선한 목적을 위해 달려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구본철 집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내일 정말 수술이 잡혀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평강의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정말로 그 수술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의탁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사무엘상 17장 50절에서 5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50절에서 58절 말씀. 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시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려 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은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예, 여러분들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예, 오늘 이 본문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가드 사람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엘라 골짜기라는 곳에서 서로 대치하는 중에 골리앗이 40일을 조석으로, 40일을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도발하였습니다. 그 거대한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 군대는 두려움에 빠져서 그 앞에서 도망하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그 많은 이스라엘 군대 가운데 단 한 사람 다윗은 달랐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히려 이 할례받지 아니한 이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라면서 의로운 분노를 유일하게 다윗 한 명만이 의로운 분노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수많은 이스라엘 군대가 있었고 20살 이상의 장정들이 있었지만 오직 한 사람 다윗만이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골리앗에 대한 분노를 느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떠한 자였기에 이 나이 어린 소년이 그렇게 담대하고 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아마 다윗이 나이가 어린 소년이긴 하지만 이미 자신을 수차례 많은 시간 동안 자신을 구원했던 그 하나님을 이미 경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요, 다윗은 전쟁에 나가기 전에 사울왕을 만나서 자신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자신을 구원했던 그 하나님을 간증하는 내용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나타나서 새끼 양을 물어가면 자신이 그것을 쳐서 새끼 양을 건져내었고, 사자나 곰이 자신을 해하고자 하면 그 수염을 잡아 쳐 죽였다고 그는 사울왕 앞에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37절을 보면은 사울 왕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이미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충분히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 사자와 곰을 물리칠 수 없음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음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에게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라고 이렇게 확신 있게 담대한 어조로 사울왕 앞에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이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윗은 이미 자신의 일터에서 자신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항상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만났던 경험들이 쌓이고 쌓여서 믿음의 확신이라는 것을, 믿음의 담대함이라는 것을 다윗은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경험이 쌓이고 쌓이면요, 그것은 나중에 확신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34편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들, 여호와를 맛보아 알라는 것입니다. 요즘 보면은 뭐 맛집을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우리가 화면으로 보면은 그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무리 맛있는 집이라고 해도 어떻게 해요? 내가 가서 한번 먹어봐야지 이 집이 맛있는 집인지 맛없는 집인지 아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도 아무리 우리가 밖에서 제3자의 관점으로 아무리 많은 것을 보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가 맛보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맛집에 가서 한번 맛을 보면은 그 모든 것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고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지 그것이 참된 신앙이 되고 내 마음 가운데 참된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맛보아 알 수 있을까요? 예, 우리들은 죄 많은 인간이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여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눈에 볼 수 있는 가시적인 하나님으로 오신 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볼 수 없는 하나님, 만질 수 없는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놀라운 사건이 바로 2000년 전에 실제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과 갈릴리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 유대 사람들, 많은 이방인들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 하나님을 맛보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이 땅 가운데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임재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천국이 이 땅 가운데 임하니까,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납니다. 문둥병이 고침을 받습니다. 눈먼 자가 보게 되고 평생 듣지 못하던 귀머거리의 귀가 열려서 그가 처음으로 소리라는 것을 듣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기도 하고 귀신들이 쫓겨나가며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죄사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나님을 맛보아 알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으로만 알던 하나님, 구전으로만 전해오던 하나님, 출애굽 때 조상들을 경험했던 그 조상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실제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적인 하나님으로 그 당시에 사람들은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놀라운 경험들, 하나님을 맛보아 아는 일들이 생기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예, 사도들이 세워지고 수많은 제자들이 세워지고 그런 제자도가 생겨나는, 그들로 말미암아 수많은 복음이 증거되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맛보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가시적으로 눈으로 볼 수 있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전에 지성소가 있었죠. 지극히 거룩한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그곳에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대제사장만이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아무도 나아갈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대제사장도 거룩한 예식을 행하고 세마포를 입고 온전한 예식을 치러야만 그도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고 있던 그 휘장이 영원히 찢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영원한 길을 주님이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지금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맛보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들이 쌓이고 쌓여서 확신하는 믿음으로, 다윗과 같은 굳건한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서, 나의 일터에서, 나의 가정에서 그 하나님을 날마다 체험하는 놀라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요, 이 거대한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이 누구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그가 누구의 아들인지 물어보게 합니다. 그리고 사울왕 앞에 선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무엘상 17장 58절을 보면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라고 하니라 라고 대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베들레헴이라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입니다. 다윗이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족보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최초의 왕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삶의 터전에서 항상 경험했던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윗이 자신의 일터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했듯이요, 우리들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요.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골리앗과 담대히 맞서 싸웠듯이 우리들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골리앗과 같은 삶의 문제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쓰러뜨리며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번 주에 이근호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저는 그것이 기억이 납니다. 문제 없는 인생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은퇴하고 이 정도 나이가 되면 문제가 없을 줄 알았더니 더 많은 문제가 있다는 말씀에 참 많은 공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이 골리앗과 같은 큰 문제들, 떡하고 버티고 있는 이 문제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이겨나가시겠습니까? 갑옷을 입고 큰 창과 칼을 들고 있는 이 산과 같은 문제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이겨나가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손에 있는 그 작은 막대기와 물맷돌 5개와 물매를 가지고는요, 사실 골리앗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찮아 보이는 것들도 우리의 장수 대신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물건들이 사용되어질 때 그 하찮아 보이는 막대기와 다섯 개의 물맷돌과 물매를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 거대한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놀라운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요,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경험들이 쌓이고 쌓일 때 오늘 본문의 다윗과 같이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아무리 골리앗과 같은 큰 산과 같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 내가 맛보아 알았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골리앗을 정말 우리가 우습게 여길 수 있는, 하나님을 조롱하는 내가 무엇이냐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강건하게 서 계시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손에 있는 그 작은 막대기와 물맷돌 5개와 물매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분명히 주실 것입니다. 그 담대한 믿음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을 맛보아 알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많은 맛집들이 있지만 우리가 그 맛집에 가서 맛을 보지 않고 어떻게 맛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맛보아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그 큰 능력과 권능을 맛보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험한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믿음 가운데 강한 확신의 믿음으로, 굳건한 믿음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경험하여 그 골리앗을 정말 담대함으로 무너뜨렸듯이 우리도 그 하나님을 경험한 능력으로 우리 삶 앞에 있는 수많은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을 하나하나 우리가 무너뜨리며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이 새벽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 승리하시고 복된 하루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게 이겨나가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새벽에 또 뵙겠습니다.